안녕하세요. 누나의 법률 상담실, 저는 이하나고요.
박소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혼과 양육권 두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상담 사례부터 읽어드릴게요. 재혼 부부입니다. 요즘에 재혼 부부 많더라고요.
음, 많죠.
열 쌍 중에 두 쌍이 재혼 부부랍니다.
아하, 이혼을 많이 하니까요.
맞아요. 저는 아이가 없고 남편의 딸아이와 세 식구가 함께 살아요.
음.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남편이 폭력적입니다.
음,
물건을 던지는 건 일상이고 저와 아이를 때리는 횟수가 점점 늘어갑니다.
아이고. 허헐.
아이에게 들어보니 저와 재혼하기 전에도 이 문제로 전처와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음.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혼을 하고 싶어서 남편에게 맞은 증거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음.
저와 딸아이의 진단서, 아, 딸도 때리는구나. 딸아이의 진단서, 상처 사진, 집안 물건들을 던져서 엉망으로 부서진 사진 등을 모았는데요. 남편의 폭력이 이혼 사유가 될까요? 남편을 경찰에 신고를 해도 경찰은 자꾸 부부끼리 해결하라고 남편을 돌려보냅니다.
음.
남편이 집에 못 들어오게 하거나 처벌받을 방법은 없나요?
음, 이게 이제 일종의 가정폭력이잖아요.
음, 네.
우리나라의 가정폭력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있어요.
어,
그래서 임시조치로서, 그러니까는 그 경찰, 검찰에 넘어가기 전에 경찰 단계에서 임시조치로서 격리, 그러니까는 몇 미터 이내 접근금지, 그리고 격리, 아니면 더 아주 심한 경우에는 구치소나 유치장에 가해자를 유치하는 그런 처분까지도 가능해요.
네. 어. 자, 그리고 보호를 위한 기관들도 있죠.
그렇죠. 여성 긴급상담전화, 그리고 어, 다누리 콜센터라든지 대한법률구조공단, 가정법률상담소 이런 데 전화를 하셔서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관계기관과 보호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기관하고 경찰하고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서 경찰에 신고하고 보호시설에 갈 수 있도록 조치도 해주고 치료도 받게 해주고 그런 도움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음. 자, 그럼 이 여자분이 이혼 소송을 위해서 좀 해야 될 행동 같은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잘하고 계시는 게 증거들을 많이 수집을 해놨다는 거죠.
네.
그런데 경찰이 그냥 부부간의 문제니까 뭐 알아서 해결해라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경찰을 안 부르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어, 오, 네.
사건이 있을 때마다 경찰을 불러서 출동했다는 기록을 남겨놓으셔야 돼요.
아, 남편하고 소송할 때 남편 때문에 경찰이 몇 번 왔다. 이것도 증거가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웃들 증언도 받아놓으시고,
아우, 그 집 맨날 남편이 난동 부려요. 이런 것들.
어, 남편이 문제가 많아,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많이 증언을 받아놓으셔야 돼요.
음. 자, 두 번째 질문이에요. 아이가 아직 초등학생입니다.
음.
같이 산 지는 삼 년이지만 친딸처럼 저를 따라요. 남편과 이혼하면 아이의 친권이나 양육권을 가져올 방법이 없나요?
음.
딸아이도 저와 살, 함께 살고 싶어 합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하셨는데 지금 이 딸은 남편 딸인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상담자님하고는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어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에 남편의 친권 측면에서 먼저 보면 가정, 가정폭력 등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서 이 아빠의 친권은 제한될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민법상으로도 어떤 그 친권자로서 문제가 많다 싶으면 친권을 상실 선고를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아.
그런데 그렇다 해서 그 친권 내지 양육권을 이 상담자님이 가져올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네.
아이하고는 인척일 뿐이지 친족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이런 경우에는 아빠의 친권이 제한을 당하면 그 원래 생모, 이혼한 전부인이 친권자가 되거나 아니면 뭐 생모도 없다 그러면은 그 친족 중에서, 그러니까 피가 섞인 혈족 중에서 친족 중에서 어느 일정한 범위의 사람들이 아이를 보호하게 되는 것이지, 지금 이분은 인척이기 때문에 그럴 자격이 없는 거죠, 한마디로.
네. 음. 음. 어, 좀 안타깝네요.
안타깝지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법이 현실을 반영은 하지만 이게 사실 요즘 재혼 가정이 굉장히 많으면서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다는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죠. 현실을 다 따라갈 수도 없고 또 반대 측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인척인 엄마가 사실은 아이한테 해코지를 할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법 제도가 사실 그렇게 잘못됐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이 신데렐라 보면은 그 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콩쥐팥쥐였나요?
현실을 다 반영하지 못할 뿐이지. 아, 그렇죠.
콩쥐팥쥐에서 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엄청나게 구박을 받았던 콩쥐가 나오긴 하거든요.
어.
그러고 보면 아 그래서 요즘에 동화도 다시 쓴대요. 재혼 가정이 그렇게 많은데 계모를 너무 나쁘게만 그린다, 동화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가 재혼을 했을 때 계모, 계부를 너무 나쁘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어릴 때부터.
예, 그래서 요즘에는 동화도 다시 쓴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알려지지 않았다 뿐이지 계부, 계모 중에서 좋은 분들도 많잖아요. 우리는 안 좋은 사례들만 너무 부각시켜 보- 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이번 사례는 하지만 안타깝지만 계모에게는 친권이 없다라는 거.
음, 그렇죠. 친권이 없습니다. 양육권도 없고요.
아유, 아이를 위해서 좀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은 확실히 드네요.
음, 그렇죠.
자, 지금까지 누나의 상담실, 저는 이하나였고요.
박소현 변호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